자, 명심보감 <laughs> 계성편입니다. <laughs> 암경에 이어서 또 명심보감을 하면은 이런 것도 착하게 살아라 그러는데, 자꾸 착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이러면은 또 사람들이 또 튀는데. 자, 이 5번은 계성편입니다. 자, 계성편은 뭐냐면은 하늘에서 우리 태어날 때 성품을 내려줬는데, 그 성품을 갖다가 제대로 바르게 지켜서, 응? 착하고 바르고 지혜롭게 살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각 종교들은 뭐라 그랬습니까? 정상은 하나인데 올라가는 등산로가 틀릴 뿐이다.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면은 어느 부분, 동서남북 중 어느 부분에 대해서 치중해서 이야기했느냐, 그 차이지. 대부분의 종교는 같은 걸 갖다가 조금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다르게 조금 이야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우리 유교에서는 타고날 때 이 성이 타고날 때, 타고날 때 이 옆에 있는 거, 이거는 이 마음씨입니다. 마음을 줬다 이거야. 어? 이 불교에서 불성을 줬다는 건 똑같죠. 우리 작은 부처님 들어있다 그랬죠. 그걸 갖다가 뭐 다른 말로 뭐 팔식이라든지 뭐 진여라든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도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진흙 모양으로 우리 인간 형상을 뭐 하는 모습에 따라서 인간을 갖다 빚고 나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코와 입으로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 이 마음속에는 작은 하나님이 들어있다 그러죠. 다 같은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하늘이 태어날 때 성품을 줬는데 마음을 줬는데, 이게 성선설이냐 성악설이냐 이런데, 지금 명심보감에서는 이제 성선설이 맞다고, 성선설은 맹자가 이야기했습니까? 이거는 뭐 손자가 이야기했나? 성선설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데, 내가 볼 때는 성악설이 맞은 것 같아요. 무슨 증거로 그런 이야기 하느냐? 동서고금 역사의 수많은 범죄, 살인, 전쟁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다. 그래도 이제 명심보감에서는 이 성선설을 갖다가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성선설을 기준으로 <laughs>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람의 성품은 물과 같으나 물이 한번 기울어지면 돌이킬 수 없고 성품이 한번 놓여지면 돌아오지 못한다. 물을 제하는 것은 반드시 둑으로 하고 성품을 제하는 것은 반드시 법으로 한다. 하늘이 성품을 갖다가 착한 성품을 줬는데, 이거 성선설 기준입니다. 착한 성품을 줬는데 이걸 갖다가 말이야 잘 보존을 해야 되지. 이걸 갖다가 하문 삐끄덕 해버리면은 나쁜 길 빠지면은 못 돌아온다 이 말입니다. 응? 여자는 어떻습니까? 여자는 성결을 잘 지켜가지고 가정교육을 잘 받고 신부 수업을 잘 받아가지고 이렇게 시집을 가야 되지, 한문 처녀성을 잃어버리면은 다시 회복할 수 없죠. 그리고 계속 한 번이 쉽지 두 번, 세 번이 쉽죠. 그렇게 하면은 또 몸을 말고 굴리는 이런 게 되고, 남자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기도 똑바로 하고 친구도 바로 똑바로 사귀어야 되지, 자기도 나쁘게 하거나 또 거기 더 나아가서 나쁜 친구를 사귀어서 나쁜 일을 하다 보면은 계속 나쁜 쪽으로 갑니다. 다시 돌아오려면 힘들죠. <laughs> 다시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해 놨습니까? 우리 그 불교 법화경에서는 먼저 이야기했고 뒤에 성경에서 이야기했는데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깨달음의 과정이기도 하고, 또 사람이 타고난 성품은 선했는데 이걸 갖다가 괜히 호기심 때문에 밖에 나가서 온갖 험한 일을 다 당하고 집이 좋은 걸 알고 다시 돌아오는 거죠. 하늘이 준 성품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파랑새는 집에 있는데 돈은 집에 있는데 멀리 있는 줄 알고 가출했다가 온갖 뒤지게 고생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거죠. 깨달으면 집이 최고다는 거 알고 돌아오는 겁니다. 자, 물을 제하는 것은 뚝으로 하고, 음행, 오행상 어떻습니까? 물은 상생하고 상극하는데 어떻습니까? 물을 제어할 수 있는 거는 토죠, 흙이죠. 그 성품을 제어하는 것은 뭐로 성품을 제어하느냐? 예법에 성품을 제어해야 합니다. 내가 바르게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하늘이 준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살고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지혜롭게 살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걸 계속 하려면 뭐 해야 되나? 물을 갖다 물이 가만 놔두면 지 마음대로 흘러가죠. 물이 안 흘러가도록 보존하고 가두는 거는 흙으로 가두죠. 뚝으로. 그 가두시 예법으로 예절로 성품을 갖다가 나쁘게 빠지지 않도록 제어를 해야 된다. 자, 착하게 삽시다. 바르게 삽시다. 지혜롭게 삽시다. 자리 합시다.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삽시다.